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배우 이시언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저는 나 혼자 산다와 KBS 드라마 바람피면 죽는다 촬영으로 지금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12월 2일 첫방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특별한 계기가 있다기보다는 아무튼 뭐 좋은 일이니까 무조건 동참하고 싶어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버킷햇이라는 모자인데 제가 평소에도 엄청 즐겨 쓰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의 모자거든요. 뭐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아끼는 모자들이어서 이번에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좋은 것에 써주십시오. 기부라는 거는 굉장히 기부하는 사람도 좋고 기부받는 사람도 되게 기분 좋은 일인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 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항상 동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